안녕하세요. 미국 간호사 김미연입니다. 한국에 다녀온 이후에 처음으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어요. 어, 제가 한국에서 어떤 경험들을 했고 그 경험들을 통해서 간호사로서, 이민자로서, 간호교육자로서, 또 간호 관련 책을 집필한 저자로서 어떤 impression을 받았는지, 그래서 앞으로 저의 컨텐츠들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조언도 구하고 또 여러분들과 공유도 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자 어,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어, 우선 한국에 잘 다녀왔고요. 굉장히 뜻깊고 유익한 시간 보냈어요. 특히 이번 한국 방문의 경우는 저 개인적으로 한국에 다녀온 지가 삼 년이 넘었기 때문에 좀 너무 오래된 것 같은 느낌을 받기도 했지만 강연의 기회에 초대를 받아서 가게 된 것도 있기 때문에 어, 출간 이후에 첫 한국 방문인 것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해요. 어, 몇몇 간호학과가 있는 학교에서 강연의 기회를 가졌고 덕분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부산도 다녀왔고요. 전 춘천도 처음이었거든요. 어, 그래서 강연 이외에도 저 개인적으로도 아, 우리나라 이렇게 아름다운 것 정말 많다. 난 뭐 했지? 한국에 있는 동안 하는 생각도 해봤고요. 또 함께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즐겁고 행복했던 것도 있어요. 우선 강연의 기회에 대한 말씀을 먼저 드려보면 간호학과가 있는 학교들에서 간호학과 학생인 분들, 또 간호학을 가르치고 계시는 교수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자리가 있었는데요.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간호사들이 다양한 삶을 공유하고 있지만 정보적인 부분은 여전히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국제간호사 길라잡이에 제가 책에 담은 내용은 어찌 보면 조금 헤비하게 느껴질 수도 있었어서 제가 쓰면서도 많이 고민을 했었거든요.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다루는 것이 정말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까? 근데 이런 고민은 사실 한 방에 그 번개를 하면서 해결이 됐어요. 번개에 오신 대부분의 참여자분들이 제 책을 읽으셨고 제 유튜브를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지금 보고 계시겠죠. 어, 그날 정말 감사했고 반가웠고 즐거웠다는 말씀 이렇게 잠깐 또 드려봅니다. 어, 그날 모임은 사실 오십 분 정도를 초대할 수 있는 공간을 포널스 출판사에서 무료로 그냥 제공해 주셨어요. 제가 어, 출판사 측에 문의를 했고 캐주얼한 만남을 갖고 싶은데 혹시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부탁을 좀 드렸더니 너무나 흔쾌하게 어, 저희 출판사 사장님도 간호사분이시거든요. 그래서 간호인의 어떤 인식 개선, 또 삶의 질 개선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을 크게 쓰고 계신 분이어서 더욱 그랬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정말 흔쾌히 자리를 내어주셔서 한 열 분, 스무 분 정도 저는 예상을 하고 그 공간을 활용할 생각이었는데 결론은 거의 일흔 분 가까이 오셨어요. 그래서 사실 굉장히 비좁고, 어, 에어컨을 틀어도 좀 후덥지근한 날씨였을 수도 있는데 정말 한 분도 자리를 뜨지 않으시고 긴 강연을, 두 시간 강연을 다 함께 하시고 또 강연 이후에 이어진 질의응답 시간만 거의 한 시간 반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여전히 개개인의 삶에 맞춰져 있는 가이드라인을 찾아가는 것이 미국 간호사로서의 길을 찾아가는 것에 있어서 쉽지 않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되기도 했고, 학생분들, 간호사분들, 비간호인분들 모든 질문을 통틀어서 가장 많이, 가장 심도 있게 고민 상담을 해오신 분들의 그 주제는 영어였어요. 어떻게 하면 영어를 잘할 수 있을까요? 영어 공부 어떻게 하셨어요? 얼만큼 영어를 해야 충분한 영어인가요? 얼만큼 표현을 하고 얼만큼 알아듣고 어떻게 해야 내가 미국 간호사로서 충분히 그 자리에서 살아남을 수 있나요? 하는 질문들을 정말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그 이야기들을 강연 안에 다 함축시킬 수가 없어서 구체적으로 다루지 못했었는데, 추후에 제가 나아갈 방향은 여전히 지금처럼 지식적인 부분, 길라잡이적인 부분을 꾸준히 잘 열심히 해 나가되 거기에 영어적인 큰 컨텐츠도 많이 보태서 앞으로는 미국 간호사를 준비하시면서 언어적인 부분, 또 그와 결부된 지식적인 부분을 함께, 어, 개선해가고 함께 배워가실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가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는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조언해 주실 부분이 있으시다면, 어, 웰컴이에요. 어, 저한테 direct message, 디엠 주셔도 좋고요. 또 이메일도 열렸으니까 이메일 주셔도 좋겠습니다. 네, 한국에 다녀온 이야기 여기까지고, 또 앞으로 제가 나아갈 방향에 대한 영어적인 부분, 지식적인 부분 꾸준히 잘 해나가겠다는 저 자신에게 대한 결심이기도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저도 똑똑해지고 여러분들도 준비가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그래서 저 자신에게 자랑스럽고 저 자신이 행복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당신의 꿈을 응원합니다.